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20장 29절로 시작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선한 것도 아니고 악한 것도 아닌 선과 악이 뒤덮여 사는 세상이잖아요. 그런 속에서 하나님은 악한 세상을 심판하기도 하고 선한 세상을 승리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란 건 참 오묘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자신은 선하고 상대방은 악하다고 생각하죠. 근데 오히려 자신이 악해서 상대방은 선하고 그래서 심판을 자초할 때도 있고, 또 반대로 나는 악하고 상대방은 선하다고 그랬는데 하나님은 거꾸로 생각해서 상대방을 심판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가를 아는 것이 참 필요하고, 그것이 개인적 차원이 아니라 공동체 차원에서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공동체를 승하게 하기도 하고 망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스라엘의 내전이 일어났습니다. 그 내전의 원인은 레인의 첩을 기브아에 있는 불량배들이 데려다가 성폭행을 하고, 그리고 나중에 결국은 죽도록 하는 그 엄청난 죄악에 레인이 분노를 해가지고 죽은 첩의 시신을 12도막 내가지고 이스라엘 전 지파에 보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분노를 해가지고 군대 40만을 이끌고 이 불량배들과 베냐민 지파를 카마로 징계하려고 군사를 일으킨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의분에 붕괴해서 40만 군대가 출동을 했다면 얼마 안 되는 베냐민 군대와 싸움에서 이겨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첫 번째 전투에서 2만 2천 명이 거꾸로 이스라엘 백성이 죽어버리고 2차 전투에는 18,000명이 또 죽습니다. 그때서야 이스라엘 백성이 깨닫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립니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죠. 이번에는 내가 너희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리라. 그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는 기브아 주변에 이제 군사를 매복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준 지혜는 다름 아니라 이스라엘의 그 군대를 두 개로 나눠서 한쪽은 기브아 성 주변에 매복해서 숨어 있고, 또 한편은 성문 앞에서 이 기브아에 있는 베냐민 군대를 유인하는 그런 작전을 쓰게 됩니다.
여기 보게 되면 이스라엘 자손이 셋째 날에 베냐민 자손을 치러 올라가서 전과 같이 기브아에 맞서 전열을 갖추매. 그러니까 이제 두 번이나 압승을 거두었던 이 베냐민 자손들이 성읍을 빠져나와서 전력 질주를 합니다. 이번에 이제 마지막 완전히 진멸을 해서 승리하려고 하는 기세로 달라들죠. 아니나 다를까 그들이 초전에 이스라엘 백성 30명을 죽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승승장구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죠. 사사기 20장 32절에 보면 베냐민 자손이 스스로 이르기를 이들이 처음같이 우리 앞에서 패한다 하나. 예. 근데 실은 이스라엘 자손은 우리가 도망하여 그들을 성읍에서 큰 길로 꾀어내자 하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초전에 승리한 것이 도리어 화근이 된 거죠. 베냐민 지파는. 왜냐하면 자신들이 1차전과 2차전에서 이겼기 때문에 3차전에서 이길 거라고 확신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30명을 그들이 이제 죽였어요. 이대로만 가면 이 이스라엘의 전체 진영을 이기고 승리할 거라는 확신 속에서 추격을 하는 죠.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성읍에서 멀리 떨어져 나온 겁니다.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매복에 있다가 일거에 이 기브아에 있는 성읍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성읍에 있는 모든 성읍을 장악하고 그리고 그 성읍에서 불을 지피는 거죠. 연기를 뿜어서 지금 유인하는 군대로 하여금 성읍을 장악했기 때문에 돌아서서 협공을 하자 그럽니다. 그래서 이 전투에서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지파 사람 25,000명을 죽이는 그야말로 엄청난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심에 있어서 서로 싸우는 두 사람을 그냥 맡겨주실 때가 있죠. 그럴 때는 인간의 지혜나 인간의 책략 안에서 승패가 결판이 나요. 근데 어떤 때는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개입을 하시죠. 예컨대 우리나라 6.25 전쟁 때 처음에는 미군이 철수하고 소련군이 철수하는 과정 속에서 어떻게 보면 김일성이가 남침을 해서 한반도를 적화통일하는 야심을 주님이 허락을 하시죠. 그래서 그가 이제 미군이 철수했기 때문에 자력으로 무력 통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남침을 했댔는데 전혀 생각지 못한 미군과 유엔군이 다시 이 한반도에 상륙을 하게 되고 결국은 북진해서 신의주까지 저 두만강까지 갔지만 또 생각지 못한 중공군이 내려와서 결국은 오늘 휴전선이 이제 만들어지면서 휴전협정을 하게 해서 지금은 남북한이 지금까지 휴전 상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어떤 계략과 하나님의 술수로 인간이 당할 수가 없는 겁니다. 제가 늘 그런 이야기합니다. 이 주사파 정권이 더 교묘했더라면 그들이 그렇게 승승장구하고 오만하지 않고 아주 교묘하게 한국 사회를 의식화시키고 조직화시키고 완전히 장악했더라면 아마 한국 기독교는 물론이고 한국의 애국 세력 자체가 완전히 무장해제 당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촛불혁명으로 그들이 승리했다고 확신했기 때문에 오만방자한 거죠. 입법, 사법, 행정에다가 그리고 헌법재판소, 그리고 언론, 그 다음에 시민단체, 문화계 다 장악했다고 착각을 한 거죠. 그래서 그들이 전체주의적인 그런 방식으로 이 나라를 이끌어갔죠. 거기에 이제 민주화 세력인 줄 알고 전폭적 지지를 했던 세력들이 반문 세력에 가담하게 되면서 지금 어떻게 보면 정권 교체가 아주 유력한 상황이 되는 것, 하나님의 모략에 걸려버린 겁니다. 이제 국민들이 문재인 정권이 주사파 세력이라는 것도 알고 또 그들 세력이 이 동성애 전체주의 세력이라는 것도 알고 더 나아가서 민중민주혁명이라는 것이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다르다는 것까지 알게 돼서 이제 속속들이 국민들이 이 나라를 자유민주주의 체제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나서게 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모략은 인간이 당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듯 전쟁에서 2만 5천 명의 베냐민 군사들이 몰살을 당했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 뒤에는 어떻게 연합군이 승리하고 베냐민 지도가 몰락하는 과정들을 여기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복을 하고 그들을 한마디로 유인을 해서 끌어낸 다음에 성을 점령한 매복군이 신호를 보내니까 도망가던 이스라엘 군대에 돌이켜서 협공을 하니까 그들이 일거에 18,000명이 죽게 되죠. 나중엔 그들이 또 도망을 하니까 계속해서 쫓아가가지고 광야로 도망하니까 림몬바위 큰 길에서 5,000명을 또 살육하고 또 뒤쫓아가서 기돔에서 2,000명을 죽였어요. 그리고 나니까 이제 마지막 600명이 살아남았는데 그들은 광야에 도망가서 림몬바위에 숨어서 넉 달을 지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렇듯 압성을 거둔 이스라엘 군대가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아예 이제 성을 쫓아다니면서 거기에 있는 모든 가축들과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죽이는 엄청난 살육행위를 합니다. 이것은 레위 사람이 성폭행 당해서 죽은 자기 첩의 시신을 12조각 내서 이스라엘 백성이 보내는 그 분노와 그리고 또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엄청난 적개심이 이렇게 전쟁을 일으키게 되었고, 그 전쟁의 말미에 아예 베냐민 지파를 아예 싹을 자르듯이 그야말로 사람들을 진멸을 했습니다. 겨우 600명의 군사들만이 이 바위 틈에 숨어서 견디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왕이 없는 거로 말미암아 자기 소견대로 행했던 그 말 그대로 모세로부터 이어받았던 이 십계명 그리고 율법, 여기에 대한 희미한 여호와의 신앙만이 남아있을 뿐이지 거기서 말씀한 계명이라든지 규례다 율례를 그들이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는 것. 그러나 이렇듯 이스라엘이 우상숭배를 하고 음란한 짓을 하고 그리고 패역한 짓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공동체를 존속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더 상대적으로 악하고 교활하고 강팍한 베냐민 지파를 심판하고 나머지 이스라엘 12지파를 주님께서 살려두신 것은 결국 이제 사사시대가 끝나고 새로운 왕국시대로 가기 위한 준비 작업을 주님이 하고 계신 것을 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내가 속하고 있는 공동체, 가정이나 기업이나 나라, 그리고 교회, 교단이 거룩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초림에서 재림까지 그런 역사는 거의 없어요. 상대적으로 좀 거룩할 뿐이지 전부 다 죄악이 있는 세상 속에 삽니다. 그럴 때 그리스도인이 살아갈 삶의 자세는 무엇보다도 일단 나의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나는 죽고 주님이 사심으로 거룩한 삶을 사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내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공동체 안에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함께 일하는 동역자와 더불어서 그들로 하여금 말씀 안에 살도록 영향력을 끼치는 거고, 그리고 그것이 확대되어서 또 연합을 해서 사회에서 영향을 끼치고 또 그 세력이 연합을 해서 국가를 새롭게 해야 되는 겁니다. 제가 며칠 전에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주님께서 이 탄핵 이후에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는 것을 통해서 주님이 한국 기독교를 정치 현장으로 끌어내고 계세요. 주사파가 남북 사회주의 연방제를 하는 걸 보면서 이러다는 공산화 되겠구나. 자유민주주의 연방제를 그야말로 추구하는 그런 방향으로 깨어있는 국민들이 이제 결집하기 시작했고, 팬데믹을 통해서 아예 종교의 자유나 양심의 자유, 결사의 자유나 표현의 자유 자체를 아예 막는 걸 보면서 헌법이 말하는 헌법적 가치를 이제 회복하는 일에 우리가 대가를 치러야 되느냐, 그런 각성이 생기게 된 겁니다. 그리고 포괄적 차별금지법, 건강가정기본법, 주민자치기본법, 초등급 교육법, 그리고 서울시 주민자치조례안에 차별금지 조항을 집어넣어가지고 완전히 기독교를 고사시키려는 걸 보고 이거 안 되겠구나. 그래서 이제 반동성의 운동에 나서게 되고, 더 나아가서 오늘날 어떻게 보면 재벌보다 더 강력한 영향을 끼치는 민노총의 그 집단지 그리고 불법 행위에 대해서 국민들이 이제 이래서는 안 되게 깨어나는 걸 봅니다. 근데 이 중심에 결국은 하나님이 기독교를 끌어내셔서 이 나라를 자유민주주의 체제 그리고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 그러면서도 정말 정의나 상식 그리고 공정한 그런 나라를 만들도록 주님이 우리를 불러내고 계시는 겁니다. 이러할 때 우리가 참 조심해야 될 것은 상대방에 대한 적개심, 분노, 또는 거기에 대해서 엄청난 한마디로 말해서 상대방에 대해서 모멸감이라 갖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없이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진리를 수호하기 위해서 우리가 싸우는 거고, 우리가 싸우는 상대편도 회개를 하고 예수를 믿으면 세상 말로 우리 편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거짓된 세력, 악한 영의 세력, 그리고 또한 사람들을 속이는 이 악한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과 싸움을 통해서 그들 가운데 있는 악한 영이 떠나가도록 우리가 기도하면서 싸워야 되는 겁니다. 제가 그걸 경험했댔는데 11.6이 나고 이 나라가 국가 권력의 공백기가 되었을 때 그동안 학생운동을 탄압했던 중정뿐만 아니라 경찰들, 그리고 전투경찰, 심지어 학생들을 감시했던 교수들, 행정직원들이 다 학생 편이 된 것을 제가 봤어요. 그때는 어떻게 사람들이 이렇게 갑자기 바뀌냐, 아, 권력 때문에 그랬겠지. 그렇지만 제가 훗날 알아보니까 이게 군사 독재 치하에서 사람을 억압했던 악한 영의 정체가 드러나면서 사람들이 이제 깨어나면서 또다시 이제 이 학생운동을 지원하는, 그런데요, 나중에 5.18이 터지고 나서 다시금 또 경찰이나 이 세력이 학생운동을 탄압하는 걸 또 봤어요. 그래서 제가 훗날 성령 받고 나서 이 조직과 또는 권력 배후에 있는 정사와 권세의 악한 영들이 깨어나게 되면 도망갔다가 또 거기에 두려움에 떨게 되면 또 사람들을 억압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돌변할 수가 없어요. 그를 보면서 우리가 지금 기독교가 깨어나서 반기독교 세력과 싸울 때도 그런 태도가 필요해요. 지금은 저렇게 완고하게 기독교와 또는 자유민주 체제를 그들이 넘어뜨리려고 저렇게 발악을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그들을 분쇄했을 때 그들 안에 악한 영이 떠나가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절호의 자리가 찬스가 온다는 사실. 그래서 적개심이나 분노나 또는 진멸하려고 하는 그런 이렇게 악한 생각에서 해서는 안 되고 정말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우리 주관적 생각으로 되는 것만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 과정에는 권력을 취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고 경제적 이해관계나 사회적 명성을 취하려는 사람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잘 컨트롤해야만 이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자유민주체제를 수호하겠다는 사람들 안에서도 다시금 부정과 부패와 그리고 불공정이 또 싹트게 되는 것이 역사의 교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자기를 돌아보아서 거룩한 삶을 살면서 그러나 불의에 대한 단호하게 우리가 투쟁하는 그런 기독교인과 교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어찌하든지 대한민국을 자유민주공화국으로 반듯하게 세우고 교회가 다시금 종교의 자유를 획득하고 성령의 강력한 역사로 부흥운동이 일어나기를 기도하고 또 준비하도록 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